오늘 학교에서는 전쟁 로병 류성준 할아버지와의 상복 모임이 있었다. 매해 전승절을 맞으며 진행하는 상복 모임이지만 졸업을 앞둔 때여서인지 오늘은 정말 강렬한 감동을 받게 되었다.
나는 해방 전 일곱 살이었습니다. 그 당시 우리 아, 난 아버지를 잃고 홀 어머니 수, 슬하에서 생활하는데 그 생활이란 거는 얼마나 비참한지 저희 말로 표현하지 못할 정도입니다. 내가 외놈들이 밑에서 월사금을 내지 못해서 학교에서 벌을 선 적도 여러 번 있었고 매도 여러 번 맞았습니다. 또 일본 놈들은 조선말도 하지 못하게 하며 이름도 다 일본식으로 고치고 그 소학교 육 학년이 되도록 나는 내 이름 석자를 쓸 줄 몰랐습니다.
그렇게도 힘들게 학교라는 곳을 다니며 공부를 했어도 제 이름 속자도 쓸 줄 몰랐다는 러병 할아버지의 이야기. 언젠가 선생님은 말과 글은 그 민족의 녹과 같다고 하시었다. 일제놈들에게 나라도 빼앗기고 말과 글까지 빼앗겼으니 녹마저 잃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해방전 생활이 얼마나 비참했겠는지 뼈아프게 되새겨진다.
위대한 수령님께서 나라를 해방해 주심으로써 비로소 나는 음, 해방 후 민주학원에서 마음껏 공부를 하고 음, 생활했습니다. 해방 후 우리 생활이라는 거는 얼마나 좋았는지 정말 꿈 같은 생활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청진사범전문학교에 입학해서 이 마음껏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전문학교 다닐 때는 나라에서 장학금을 받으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의 꿈 같은 행복을 또다시 빼앗으려는 놈들이 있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이 일어났다. 그때 할아버지는 오직 내 나라를 지켜야겠구나. 피 같은 내 땅을 빼앗기면 또다시 노예가 되고 남의 나라 말을 하고 글을 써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강렬했다고 한다.
입대 후 창간 전투가 함경북도 어랑천 방어 전투였습니다. 난 그 전투에서 분대장으로서 이 군검메달을 수여받았습니다. 정말이 가열했습니다. 적들이서 우리를 향해서 집중 사격이 막 오는데 우리 소대 이분대 분대장이었던 박노현 동무 둘이 아주 친하단 말이야. 근데 전투 과정에 이 박노현 동무가 박격포탄이 가까이서 파열하는 바람에 중상당했는데 생명이 위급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가, 말하니까 박노현 동무가 뭐란가 내 이름을 부르면서 기어이 재진격해서 조국 통일을 하려고 했는데 난 이렇게 먼저 가는데 정말 애석하고 원통하다는 거 이해가면서 나를 보고 잘 싸우라. 잘 싸워서 기어이 조국 통일하라는 그 마지막 말을 남겨놓고 숨졌단 말이야.
우리의 할아버지 할머니의 이야기는 결코 어제 날의 추억만이 아니다. 그들은 너희의 운명이 어떤 것인지 뼈저리게 느꼈으며 참다운 행복이 무엇인지 심장 깊이 간직한 세대였다. 다시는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 삶의 요람을 지켜 조국의 존엄을 지켜 그렇게 용감하게 그렇게 영웅적으로 싸운 위대한 전승세대이다.